벌써 가이드가 얼어버리네. 에헤. 바이브레이션으로 교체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자마자 던졌는데 그냥 홀딩으로. 나는 미끌린 줄 알고 확 잡아채니까 그냥 완전히 씨발.
그래. 저렇게 멀리서 끌고 오다가 잡은 거예요?
예.
어, 그래?
한 이 정도 수도 그러면 그냥 바로 꽂고 하고.
다 이쪽이야?
예.
뭐야, 오! 오! <laughs> 이야, 그 멀리서 있단 말이야?
힘 봐라, 힘.
이야,
힘 봐라.
나이스. 거기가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은데.
오!
오, 올라오냐, 올라오냐. <laughs> 오, 야, 좋아.
그만한데 잡다고.
나이스. 오, 등발 좋아. Good.
오.
Nice, nice.
툭 그냥 바로 꽂고.
어우, 좋네. 잠깐, 애들이 조금 멀리 있나 보네, 오늘은. 가까이는 없어, 지금. 어? 아이, 뭐야, 이게. 아이, 브레이크를 잠가놨구만.
오케이.
와.
오, 바로, 바로, 바로 입질 오네. 오이씨. 뭐야. 오이씨. 오, 힘 좋아.
아니,
오, 아예 그냥 입질 없이 그냥 끌고 가버리는데, 여기?
엄청
응. 오, 좋아. 힘 좋아. 예. 오, 그래. 꾹꾹. 꾹꾹 해라, 꾹꾹. 나이스. 이야, 크다. 어? 커. 너, 이 새끼 봐라. 좋아, 좋아. 이야. 우와.
뭐야?
이야, 씨, 뭐야, 이거.
꽃이 아니야?
오자는, 안 될 거.
영우야!
오. 이야. Good. 자, 프리리그. Doubling, 데드링거.
영희야!
예.
장비회장 갖고 와야지.
야, 이 정도면은,
내가 한 마리 잡았더니
예. <laughs> 아, good.
싹 기다리라니까?
야, 이건 좀 재봐야겠네.
대박.
뭐, 런커는 안 되지만, 한 40 중반.
아, 딱 크다.
그러게. 여기서 이렇게 큰 게 또 나오는 거는. 그렇지. 그래서, 에이, 40, 44, 44.
44.5.
오케이, 오케이. 뭐, 나쁘지 않아. 야, 진짜 입질이 없었어. 그냥 쭉 빨고 그냥 들어가 버리네. 이런 입질은 처음이야. 애들이 좀 멀리 있네. 뭐야, 뭐야, 입질이야? 입질이야, 뭐야? 뭐야, 뭐야? 이 새끼, 뭐야, 뭐야? 또 블루길이야? 계속 깔짝깔짝 되네.
응. 지구분이 당겨보면 보고 있어.
저, 계속, 계속. 그래, 갖고 갈 때까지 가져가 봐라.
그래. 좀 더. <laughs> 계속 입질해. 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. 그렇지. 그렇지. 야, 뭐 입질 아주. 아니, 뭐 그래도 꽤 큰데 이 정도면은 뭐 이런 애가 입질을 이렇게 하냐? 좀 작긴 하다. 에이, 쬐깐하네. 어우, good. 야. 오, 요번에도 큰데? <clears throat> 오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오늘 뭐 나왔다 하면 사자요?
저기가 아까
몇 마리예요?
6마리.
6. 오, good.
오, 피어났어.
오, good.
오, 씨발. 나오면 덩어리구만.
예, 나이스. 요, 따 요번에도 크네. 뭐 나오면은 사자네, 무조건.
나오면 사채요.
아, 나이스.
나이스. 야, 씨발.
역시 프리리그.
예.
야, 여기 없는 것 같은데 뜨문뜨문 계속 나오네. <laughs> 7마리째?
예?
7마리째.
7마리.
야, 저번에 내가 잡은 만큼 잡았네 또.
5마리.
야, 저 앞쪽은 뭐 그렇게 돌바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흙바닥인데 잔돌들 뭐 좀 군데군데 좀 있을 뿐이지. 어떻게 다 등치들이 다 크네. 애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지금. 그러니까 몰려 있지 않고 듬성듬성 있나 봐 지금. 아, 가까이는 없어 오늘은. 물도 저번보다는 조금 더 빠진 것 같은데 석축 쪽에는 지금 아예 뭐 애들이 짜치도 없어. 뒤로 다 밀려난 것 같아 애들이. 그러니까 큰 놈들은 뭐 입질이 없어. 그냥 갖고 가버려. 쬐깐한 것들은 이제 입질을 하는데. 오, 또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오늘 씨 날 잡았구만. 갔지?
쳤는데?
또 갔지? 진짜? 또 간 거 아니야?
아니, 갖고 갈라 말라.
갖고 갈랑 말랑해?
지금요. 그잖아요, 바로.
오, 그러네. 그래. 오, <laughs> 나이스. 오, 좋다. 요번에도 덩어리야?
덩어리 아닌 것 같아.
아, 요번에는.
한자 내가.
좋아, 그래도.
야, 어우, 그래도 뭐, 이 정도면 뭐.
얘도 씨발 빵빵하네. 얘도 빵빵.
대부분 다 3자 후반 정도, 뭐, 4자. 나이스, 나이스. 오늘 날 잡았어. 어복 다시 왔나봐요. 어? 지난번에 여기 와가지고 거의 꽝치다시피 하더니 오늘 다시 어복 찾아냈어. 어? 입질. 잠깐만. 네. 어. 그래. 이야. 그래, 그래. 가져가. 그렇지. 어? 뭐야? 아, 이런.
안 던져 빨리.
아.
아까 나도 그랬어.
아, 노.
안 던지면
이게 지금 입질이 약은 거 보니까 작은 거네. 삼치고.
저쪽으로 들어가 봐야 될까?
저걸로 가야겠지 뭐.
저쪽으로.
아, 될 데 있을까?
저쪽이 있잖아요.
일로 가볼까? 어머!
깜짝이야.
어이씨. <laughs> 아, 또 깜짝 놀라네. 가는 건 있는데 가서 던질 데가 있나 모르겠네. 이쪽이 아닌가 봐. 뭐 던질 데가 없잖아요. 그래도 왔으니까. 던질 수가 없네. 안 돼, 안 돼. 여기는. 후퇴, 후퇴. 후퇴하라. 후퇴하라.
그래.
진짜?
이게 좋겠다. 이게 좋겠다.
아, 몇 년 만에 드디어 나오는 게야? 나이스.
아,
나이스. 이제 입질이 있네? Good, good.
어씨.
그래, 그래, 그래. 입질 있어.
뭐요? 술이요?
아니, 노싱커.
못 먹어.
아, 이게 씨, 그런가 봐. 먹지는 못하네. 아, 모처럼 입질을 받았는데. 자, 노싱커와 프리리그를 동시에. 에이씨야, 둘 중에 하나는 좀 먹어라. 어? 할 수 있어. 어디 보자. 잠깐만. 이거를 왼쪽으로 둬야 되나? 오케이. 아, 같이 하기는 힘들구나.